리스펙 킥복싱! 자, 오늘 슬립 콤보 세 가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립은 상대방의 스트레이트를 앉아서 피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맨 처음에는 원투를 주시고, 그 다음에 슬립, 그리고 오른손 스트레이트, 그리고 바로 오른발로 차주실 겁니다. 그래서 일 번 원투 피하고 투에 킥까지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원투에 싹, 탁, 킥까지 차주시면 되고, 두 번째 원투 훅을 주실 겁니다. 원투 훅에 이쪽 오른손 스트레이트 오면 몸을 이쪽으로 빼서 훅, 그리고 발 바꿔서 바로 킥으로 주시면 됩니다. 이 번 원투 훅에 오른손 피하고 다음에 다시 원투 훅에 해주시면 되고, 삼 번은 슬립 슬립 주실 건데 원투를 먼저 주시고 왼손 슬립, 오른손 슬립, 양훅, 그리고 마지막 왼발 킥까지 해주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원투에 슬립, 슬립, 아. 네, 마지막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